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종목인데, 어, 최근에 이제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죠. 뭐 그도 그렇듯이 에, 좀 바닥이잖아요. 요 이하로 빠지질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근데 이 이하로 빠지기도 힘든 게 어느 정도 이제 실적이 나오는 그런 종목이에요, 반도체에서. 그리고 이차전지 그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또 이제 황화리튬을 생산하는 다른 기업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도 실적은 안 좋은데 걔는 조단위 시가총액이거든요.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빠지기 힘든 영역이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어, 오늘 올라가는 거는 이제 이차전지 이슈 때문에 이제 올라가는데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제 같은 방향성을 보이면서 이제 올라가고는 있는데, 어, 근데 이제 오늘 어, 더 말씀을 드린 게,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게 이차전지 이슈로 이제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로봇주로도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